방어 먹으러 왔습니다. 백일도. 사장님 혹시 저 안에 일행이 있어가지고 들어가도 돼요? 아, 네. 아, 네. 뭐가 진짜 많긴 하다. 근데 여기는 콜키지가 되는 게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콜키지가 됩니다. 이렇게 방어를 먼저 시켜놨는데요. 제가 십 분 늦어서 아직도 못 드시고 계셨던 우리 형. 사이드 뭐예요? 방어. 잘 먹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백일도.
아니, 쉽지가 않잖아.
맛있어.
많이 드세요. 대체 시키려고.
오빠가 나한테 매력이 아니라.
잘 참았어.
이거 대체할 거야.
아니 아니. 이걸 올리고 방어를 올리고 김치를 올리고 무순을 올려서.
나는 그런 그
근데 알지? 오히려 많이 못.
너무 빨리 마셨다고. 그래서 아, 이게
아, 맛있어. 근데 진짜 일 년 만에 다시 먹는 거잖아요. 맛있네.
그런 거라고 생각을. 근데 오빠 내가 약하지.
진짜. 정부.
아프지.
지금 알라지.
원래 네 친구 얼마야?
근데 갑자기 사람
여기가 일 번인데 여기가 일 번이야. 맛있게 드세요.
같이 들고 가셨어.
자주 가셨어요.
들고 가셨어요.
저 지금 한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빠졌거든요.
근데 왜 넌 빠지냐?
저 잘 찌는 체질도 아니고. 근데 요즘에 좀 적게 먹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형이랑 티나씨 보러 갔었잖아요. 그 당시쯤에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헐, 지린다. 맛있게 드세요. 파이팅 있게 드세요. 야, 많이 먹어. 존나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런 가게 한가운데 테이블에서 먹어가지고 저기 네.
그러니까 관리자가
그러니까.
확인해야 된다니까.
음.
법인이랑.
음. 진짜 하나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러니까. 완전 연계 쓰나 봐.
사장님,
양념 조금만 더 주실 수 있을까요?
소스 좀
감사합니다.
쏜다.
감사합니다.
뭐가 있네?
닭을 많이 먹어봤는데 발굴을 잘하네.
그거 닭귀잖아요.
응? 너 닭띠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웨이팅이 없는 게 아니라
잘 먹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좀 많이 먹었어.
배송 중에 배송 중입니다. 뭐 이러고.
친했던 개발자 원하이지다.
근데 걔네들이
우리 한 달 정도
진짜 고소해요.
니네 항상 잘
재미없다.
형 많이 먹어요. 형 첫 끼라면서요. 이리와 내가 다 먹겠다. 형 빨리 먹어요. 전에 다 바뀌기 전에. 방어.
지같으라고 그라고 생각해.
네. 감사합니다.
이게 너무 웃기네.
이런 거 보면 연애하면 참 괜찮을 텐데.
이제 그 짤이 생각나네. 그럴 거면 데리고 살던가 씨.
한혜연이 러닝 열심히 뛰고 얼굴 벌게져가지고 개슴츠레 막 그럴 거면 데리고 살던가. 어휴, 합법.
연말 보는 게 너무 좋았어. 연말 분위기보다 연말.
이렇게 저렇게 먹어봤는데 이게 제일 맛있네. 밥에다가 방어 깔고 와사비 올리고 간장 찍어 먹는 거.
맞아.
이렇게 밥, 방어, 와사비에 간장 찍어 먹으면 졸라 맛있습니다.
근데 나 봄, 가을.
응, 더 먹, 그냥 먹.
왜냐면 나는 그 약간
왜 웃지?
네?
먹을 거면서
가을 특유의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라면을 하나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아니 비 와서 춥다고 비 오는 거 너무 싫어.
뭐야, 라면? 하나 먹을까요?
그래서 라면 네.
근데 이제 나이가 많이
진짜 대박이다. 퇴근할 때 벤츠 끌고 가지 않을까? 마이바흐 끌고 가지 않을까?
그 맛이 아니었어.
비가 너무 비, <coughs> 비 별로였어. 이렇게 먹다가 자기 외할머니가
형, 나 뭐 먹을 거야?
너 먹어, 다 먹어.
잘하셔. 외할머니.
다 먹으라고요?
나 니 계획적으로.
에바요.
외할머니 댁 가.
하나만 더 먹어요. 하나만 더 먹어요.
아니, 그럼 다 먹어. 나 라면 먹어.
저도 라면 먹을 겁니다.
어, 안 먹어.
<laughs> 그러니까 실력이 없어서. 그리고 엄마가 다 하더라고.
나 와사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가면 밥을 우리 먹는 게 아니라
와사비요?
매울 것 같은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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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외국, 그, 외, 그, 외 숙모 숙모는 기분 나빠.
생 와사비 이만큼 넣어도 맛있어. 너구리인가?
지금 많이 줄어.
냄새가 너구리인데요?
뭐 하면 나고 뭐 그러니까 그만 좀 사.
맛있겠다.
물론 우리 엄마랑 아빠랑 먹을 때도 아빠가 약간 배가 살짝 나오고.
형 먼저 먹어요. 장이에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어렸을 때 집에 그 액자 큰 게 있는데
오! 오.
너구리 아닌가?
진매 같아.
하얀색 너구리.
우리 오빠는 거의 진짜 탄탄대로 다 했어가지고 존재감 없을 거야 아이라서.
아니, 일본 가서 그
이거 와인 얼마예요? 편의점에서 산 거예요?
여기 에브리데이 있어.
이거 그 하정우 와인하고 맛 비슷하다. 잘 먹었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이야.
옆 테이블 방어 남겼어.
A few moments later.
아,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바나나 크림 파이. 맛있는 게 많은데요. 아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개랑요. 저 뭐냐, 스트로베리 파이? 스트로베리 파이랑 바나나 크림 파이 이렇게 먹고 갈게요. 아니, 이 형이 케이크를 하나 더 추가했어. 이거 무슨 케이크예요?
초코 머드.
스트로베리 바나나 크림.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스트로베리.
이제
음! 개달아.
바나나 크림
바나나 크림이 제일 기대돼. 맛있어요.
위에 시나몬 파우더야.
바나나 크림.
내가 했잖아.
아, 제 유튜버니까. 음!
바나나 푸딩 같은 맛인데 시나몬 그 이게 있어서 이거 음, 너무 느끼하지 않네.
음. 잡아준다.
개날 것 같은데.
초코머드. 이게 제일 달 것 같아. 어, 별로 안 달아. 아니네. 다네. 아메리카노 없이는 먹을 수 없는 맛. 개달아. 음.
어. 이게 확실히 안경을 쓰니까 똑같은 너의 눈인데 눈의 느낌이 달라.
그래요? 좀 세 보이죠?
어. 완전 달라.
형 한번 써봐요.
너 눈에 약간 이거 한 것 같아. 그 약간 스모키 칠한 것 같아.
안 칼져 보이는 눈.
오디쇼.
맛있어.
음. 왜 하나 더 시켰냐고 뭐라고 하시더니 뭐.
형 빨리 먹어요.
어쩌면 좋지?
잘 먹었습니다.